안녕하세요 여러분, SWAN입니다. 오늘은 요청이 많지는 않고 조금 있었던 어두운 피부 남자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사실 메이크업 영상도 좀 밝은 피부이신 분들이 찍은 게 많다 보니까 어두운 피부이신 분들이 좀 고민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 어두운 피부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제품을 써서 어떻게 메이크업을 할 건지 좀 고민을 해봤는데, 그럼 빨리 시작해볼게요. 오늘 쓴 스킨케어 제품이랑 선크림은 밑에 써놓겠습니다. 이걸 바르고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안 보더라고요. 그럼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라고도 할 수 있는 홀리카홀리카 하드커버 글로우 파운데이션을 발라주겠습니다. 이거는 뷰티 유튜버 젤라님이 콜라보로 만드신 색상이라고 하는데 한 27호 정도의 진짜 어두운 색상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마냥 어둡기만 한 게 아니라 좀 태닝한 느낌의 건강한 색상이라서 너무 칙칙해 보이지도 않아서 좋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광이 도는 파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메이블린 핏미 파데가 쿠팡에서 직구를 하면 진짜 어두운 색상까지 있어서 혹시 저렴한 걸 찾으신다면 그렇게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뭐 광을 죽이면서 바르겠다 하면 건조한 퍼프를 썼겠지만 그래도 저는 건조한 계절에는 광이 어느 정도 도는 느낌도 괜찮아서 물을 살짝 먹인 다이소 퍼프로 발라줬습니다. 다음으로 이거보다 어두운 쉐딩을 쓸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한 톤 밝은 컨실러로 튀어나와 보였으면 좋겠는 부분을 좀만 밝혀줄게요. 그냥 간단하게 이마랑 콧대 그리고 앞볼 정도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경계가 막 보이지 않게 쓱 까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또 마냥 어두운 느낌은 아니어서 어두운 피부가 고민이신 분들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제가 개기름이 오지기 때문에 절대 빼먹지 않는 파우더를 해줄 건데, 그래도 오늘은 광을 어느 정도는 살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브러쉬 끝에 가볍게 파우더를 먹여서 T존이랑 얼굴 외곽 중심으로 가볍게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그래도 나는 곧 죽어도 남들 하는 쉐딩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에뛰드하우스에서 나오는 진짜 어두운 색상의 contouring 제품을 가져와봤어요. 저는 오늘 이걸로 턱 쉐딩은 하지 않고 그냥 제 뭉툭한 코끝을 좀 날카롭게 보이게 해주는 용도로만 써줄게요. 바로 다음으로 눈썹 갈 건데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가져와 봤어요. 검은색으로 먼저 연하게 그려준 다음에 안에 살짝살짝 갈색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근데 뭐 브로우 카라를 살 수도 있겠지만 그게 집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오늘은 평소에 그리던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아치형으로 그려보고 싶어가지고 이게 약간 세련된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평소보다 앞머리를 조금 내려주고 뒤에도 살짝만 꺾어준다는 생각으로 그려줬는데 이거 이니스프리 오랜만에 쓰니까 겁나 뭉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더 페이스샵 가져왔습니다. 이 친구는 뭉치진 않은데 지속력이 조금 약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요. 뭐 어쨌든 더 페이스샵으로 겉라인을 따고 그 위에 갈색 브로우를 살짝 입혀줬습니다. 사실 검은색이긴 한데 그냥 약간 갈색이 도는 느낌이에요. 근데 뭔가 이게 오늘 피부톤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으로 눈화장을 해볼 건데 적당히 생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는 붉은색 섀도우들을 가져와 봤어요. 저걸 어떻게 발라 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에뛰드하우스 캐시미어 핏 아이즈 카푸치노 시나몬, 이거를 요 조그만 브러쉬에 묻혀서 눈 위쪽에 발라주고 손으로 살살살 풀어준 다음에 밑에도 속눈썹 라인을 따라서 살짝만 음영을 주겠습니다. 이게 인터넷 상세 페이지에는 진짜 바를 수 없는 버건디 색깔처럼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면 좀 자연스럽게 톤 다운된 색깔이어가지고 오히려 뭔가 시꺼먼 섀도우를 발랐을 때보다 적당한 생기도 주면서 자연스럽게 음영을 줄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걸 어떻게 발라 싶은 섀도우로 뒤트임한 효과를 좀 줘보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아흠님 영상을 봤는데 눈 뒷꼬다리에 빨간색을 칠하면 이게 뒤트임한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안 그래도 다른 섀도우도 좀 붉은 톤을 써줬으니까 오히려 좀 자연스럽게 어울릴 것 같아서 해줬습니다. 보세요. 생각보다 별로 과하지 않은 느낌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립 제품 바르기 전에 립밤 바르고 갈게요. 이건 아는 분이 주신 립밤인데 먹어도 되는 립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성분이 좋다는 뜻이겠죠? 근데 먹고 싶진 않고요. 그냥 되게 보습력이 좋은데 번들거리는 느낌이 없어서 요즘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니스프리 비비드 코튼 잉크 스프링 컬렉션에 있는 말린 튤립 누드 색상 발라줄 건데 약간 브라운기가 도는 버건디 느낌의 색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두운 피부에도 진짜 자연스럽게 생기를 밝혀주는 색이라고 생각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뭔가 입술에 바른다기보다는 살짝 물들인다는 느낌으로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올라가더라고요. 굉장히 괜춘하지 않습니까? 오늘 눈에 바른 색깔이랑 좀 비슷한 것도 있어서 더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같이 어두운 피부 메이크업 해봤는데 사실 이게 조명 받으니까 별로 안 어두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진짜 어둡거든요? 네, 그래요. 사실 저도 이렇게 어둡게 해본 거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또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메이크업 영상 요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